남산지접의 국립극장 도당대감님 받으나시고 덕대감님들 받으실 때 성주대감님 받으소서.
선생님, 저희 후레쉬 촬영은 금지되어 있어서 후레쉬는 꺼주시겠어요?
아, 여런하신 애기들 왕래대감 성수대감님 받으나실 때 여기에 오신 여러분들 나라 대조님 몸주대감 아니 한 땅은 직성대감 만도청으로 도대감님 아흔아홉에도 도대감님 대감님들이 잘 받으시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 제소 소망들 여러를 달라 관조공으로 대접합니다. 대감님들 믿습니다. 다 서경설패 늦어갑니다. 대감님들 다 차례차례 연차례 받아들라요. 아, 아, 예, 아, 아, 예. 멋있다.
아하, 아하, 이, 아하, 이, 아하, 여보소.
예.
너 오늘 다 인간세계 강성하고 세월이 분분하긴 분분하구려.
예.
너 오늘 다 아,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가 조금 시들은 벙어리 같아서 그런가. 너 오늘 다 오늘 해를 별로 해머리 철을 별로 철물이 너 오늘 다 지나간 년은 지나간 년고 새 년이 왔다고 해서 대감님들 우리나라 정부에 가나라 정부에서 와서 너 오늘 다 오늘 봤다고 아 서울 안양 남산 꼭대기 세계 웬일인가 하고 깜짝 놀라서 왔더만.
아유,
너 오늘 예비라고 빈칸 땅에 뭐 소리가 요만 요란하더라나.
얼마나 잘 차려놨어요.
어이?
잘 차려놨어요.
잘 차려놨다고. 여보소, 세상에 너 혼자 아무리 가시 같은 시절에 불 같은 세월이요 인간세계 강성하더라도 요즘 대감은 그래도 아 앞노도 뒷노도 가득가득 싸다가지고 말이야 천장발이 휘어지고 말라발이 휘어져 대감들인데, 아니 우리 대한민국 경제가 얼마나 어려운지 벌써 입춘이 지나가지고 내일 모레면 다 동력 저기 뭐야 서산 손산에 꽃이 피고 잎이 터져가지고 푸르게 만발할 텐데, 아 나라가 어지럽고 백성들이 살려니까는 꽃이 필 날 멀었는지 우리 대감이 머플러 대감이야.
그날이 왔어요.
<laughs> 여보, 요즘 대감님도 신식이다. 아유, 그럼 경, 우리 백성 여러분들이 주머니가 차니까 대감도 추운 거야. 그러니까 대감님 이거라도 돌돌 말아가지고 아유 머플러 대감이다 이거. 야, 이것도 인천 내려가면 유행된다 이거. 야, 저놈이 나봐서 서울 가도 미쳤구나 저거. 안 하던 설법을 다 하고. 아유, 여보 따라들 하지 마라 이거. 이거는 설, 이거 갑자기 준비한 거야. 아니 이랬거나 저랬거나 아니 그래도 얼어 뒤지는 것보다 낫지 뭘 그래.
좋은 거 준비했다.
여보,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아니 코로나 때문에도 고생들은 했지만 그래도 아직 우리나라 국민들이 강, 얼마나 강하고 독한지 얼어 죽은 구신들은 없대. 그러니 우리 제가 여기는 박수가 인천, 저기 인천에서 왔거든요. 근데 서울 꼭대기 오니까 더 추운 것 같아. 인천 앞바다보다. 아유, 그래 주저대는 나만 입만 아픈 거야.
대감님 마음이 추우신 거죠?
<laughs> 어?
마음이 추우신 거죠 지금?
그럼 아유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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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 돈인데 말 맞다나.
그렇죠. 예, 맞아요.
너 오늘 다 그래도 우리 노인 저기 뭐야 저기 앉아 계시는 장구 엄마가 그래도 세월이 해먹고 다 먹게 그냥 먹은 게 아니야. 그지 할머니? 그지? 에휴, 누가 맞아요 그랬어. 어, 너 저 할머니하고 주먹 좀 까볼래? 누가 그랬어 맞아야 한 사람? 누구? 안 보여. 아니 사람도 몇 없는데 왜 내 귀는 안 들려? 여보세요? 이랬거나 저랬거나 이엠이라고 너 오늘 다 인천하고 나박수가 그래도 사람양 남산 꼭대기 와서 이렇게 굿판 볼지 나도 몰랐는데 아 우리 대감님 출세했어. 새해년 정초부터 서울 한양 꼭대기에서 놀고 나니까 너 혼자 그러니 어찌됐든 간에 내 이 모플로 대감 오늘 내가 꼭 섬기고 가야 돼 오늘. 내가 우리 박 선생님하고 오늘 해가지고 내 이 모플로 대감 모셔가지고 내가 좀 왕래다 잘 모셔놔야 될 것 같아. 아휴, 근데 이게 내 거 아니라 잠깐만 이렇게 왜 이렇게 빙빙 도냐. 여보 이랬거나 저랬거나 너 오늘 다 요즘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그래도 우리 백성 여러분들 용기치 말고 자신들 잃지 말고 어쨌든 간에 말 많고 탈면은 해운형 경자년은 훌떡 하고 지나가시다. 너 오늘 다 <clears throat> 간 사람은 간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살아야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러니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너 오늘 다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인면의 청에서 오셨던 방송 보고 오셨던 간에 너 오늘 다 당신들 다 그래도 시간 급하고 마음 급, 졸이, 졸여가면서 이정성에 들어섰으니 우리 대감님들 그냥 가기 서운하고 섭섭하니까 한마디판 생겨줄게. 알았지? 네. 아까 내가 배고프면은 편의점 가서 빵이라도 사 먹으라 했지 않았냐? 알았어? 어, 갔다. 야, 역시 그저 장군님들이 전쟁터 나가려면은 군사들 끌고 나갈 때는 함성이 오십 퍼센트다. 알았지? 네. 그렇지, 그렇지. 자, 그러면 여러분들 받을 준비 됐지? 네. 그럼 내가 아무리 유명한 박수문이라도 나는 나훈아가 아니니까 청춘을 못 돌려줘. 그러나 내가 명주고 복은 줄게. 알았어? 네. 여보세요? 너 오늘 다 우리 대감님들 들어서니까 그냥 가기 서운하고 섭섭하니까 너 오늘 다 우리 주머니들이 추워서 그런가 나오는 건 없어. 그러니 세 마디 판은 너무 길고, 아 그래도 한마디 판 하자니 그래도 너 우리 박 선생님이나 김 선생님이나 여기는 제자들이나 그래도 너 혼자 서울항에 집 올리고 인천에 내려올리는 부담들인데 한마디 주, 주면은 또 욕먹어. 그래야 두 마디 한번 새겨보자. 아, 어디도 성가야 아야 성가야 우리는 대감님 거동을 봐라. 가라 우리 대감님 놀던 자리 금은 모아가 펴라. 아야 길성대성 놀던 자리 영복이 떨어져 펴라.
응가 옳지, 그렇지, 잘한다. 어라 당신 일단 가사는 까먹었어도 바지는 다 옳지다. 응가 정령 황령 넓은 자리 저건 보아라 꺼져. 응가야 정령 황령이 놀던 자리 비닐이 떨어져 꺼져. 아 이어라 나가라 산절로 수절로 이어라. 응가야 가는 천량은 낚아주고 오는의 천량들 이어라. 응가야 동남서북은 열린 천량은 유덕선 만덕선 이러라. 응가야 여기 오신 여러분들은 늙은 곰주름 개줄려. 응가야 젊은 양반들 고기천 영화만 도달아. 응가야 우리나 대감님 받으시고 아들이만큼만 도와라. 응가야 받으리만큼도 없고 가지니만큼들 생겨라. 응가야 금산에 가서는 금을 주고 은산에 가서는 은을 주고. 응가야 우리 애기는 아프지 말고 공부 열심히 많이 해라. 응가야 일 등 되고 이 등 돼서 엄마 아빠께 효도해라. 응가야 여보소 조금 아쉽다. 여보 여기 아쉽다고 생각하는 분 손 들어봐. 옳지 옳지. 박 회장님 잠깐만 일로 와봐봐. 손들 들고 있어. 내리지 말고.
기다리고 기다리시고 대감님 소소한 정성 세상같이 받으시고.
어. 아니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이 양반들이 내가 지금까지 금산에 금을 주고 은산에 은을 주고 철양산에 철양 줬는데 조금은 모자란 것 같대.
네. 예. 예. 다 팔아줬어요? 어. 아유.
다시 손 들어보.
뭘 볼을 뭘, 뭘 얘기야.
아, 아니, 손 드는 사람들 잘 봐.
아유, 예, 예.
다 이 양반들 줄 서가지고 굿 받을 사람들이야.
응. 아유.
모자르면 각자 무당한테 와서 굿들해. 그럼 우리 대감님이 다 더, 더 갖다 줄게. 알았지?
받아가요, 받아나가요.
모두들 나오세요. 시간 없으니까.
가요. 극장에선 드시지 말고 가실 때 드세요.
오늘 오신 여러분들 재수나 소망을 생겨요. 아야, 우리 대감님 나대감님 좋은 대감님 잘 노시고 이 과자를 드시는.